네, 노을이가 밥을 잘 먹어요. <laughs> 한 그릇 줬는데 다 먹었는데, 예, 또 주변을 흘려 있는 것까지 마지막 먹는 거 보니까 조금 더 부족한가 싶어서 조금 더 따라놨어요. 이야, 저렇게 잘 먹네. 응? 평상시에도 저렇게 잘 먹으면 얼마나 좋아. <coughs> 근데 이 녀석이 새끼들한테 젖 빨리고 <clears throat> 거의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영양분을 다 그냥 저 새끼들한테 가니까 또 또 또 또 또 얼른 먹어. 저렇게 배가 고파갖고 먹어요. 많이 먹어요. 저 사료 먹이고 족발을 또 줄 겁니다. 우리 타농이가 어제 족발 하나 덜 먹었지? 공평하게 줄게. 하나 더 줄게 너. <laughs> 예, 몇 개 있어요. 노을이 나머지는 노을이 다 주고. 우리 꼴통은 어제 큰 것까지 해서 4개 먹었습니다. 예. 원래 통족을 사서 통족을 삶아서 제가 살을 발라내고 줄라 했는데 또 또 또 또 또 또. 그 우리 타누이 뭐 순돌이 녀석들은 뼈를 잘 깨물어 먹으니까 다 깨물어 먹었어요. 그 뼈도 다 도움이 돼 애들한테. 근데 노리 녀석은 아직 그 씹는 힘이 좀 약해서 그런지 뼈만 달랑 남은 거 저 안에 가져 들어갔어. 두 개는 먹었는지 없고 두 개는 있어요 안에. 뼈가 그냥 다 발라 먹은 뼈. 응? 물고 들어간다니까 이놈은. 자, 우리 그 사료도 얼추 먹었으니까 많이 먹었어 사료. 족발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하나 덜 먹은 거 타능이 하나 더 줄게요. 응? 사료를 안 먹어갖고는 덜 줄라 그랬던 거야 이놈아. 그러나마나 배고프면 다 먹더라고 저것도. 싹 비웠는데 오늘 갖다 또 부어놨어요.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노리하고 타능이 그 뼈를 주기 전에, 족발을 주기 전에 우리 순돌이 좀 찍으려고요. 이 녀석은 뭘 주나 참 잘 먹어요. 이거 족발 국물 안 부었어요. 그래도 참 잘 먹습니다. 에휴. 예, 저 녀석들 주겠습니다. 네, 타농이 요놈 하나 갖다 놨어요. 타농아 들어가. 들어가. 먹어 이제. 너무 닫아줘야 돼. <coughs> 너 어제 하나 덜 먹은 거 먹어. 뭐야? 안 먹어? 얼른 먹어. 노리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노리 한 두 개 더 줬어요. 먹어.
먹어. 갖고 들어가지 말아라. 잉? <laughs> 지금 사료를 잔뜩 먹어 나갔고, 그래도 먹을걸요 저거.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이나 마나 이 녀석이 식욕이 당길 때 그때 넉넉하게 먹이는 겁니다. 먹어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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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거 혼난다 그랬지 내가. 하여튼 간섭은 엄청나게 하여튼. 예, 타누이가 이제 먹어요. 예, 우리 순돌이는 제가 국물을 갖다 부어줄 겁니다. 좀 남았어요. 마주 싹 먹게끔. 예, 국물을 부어줄 겁니다. 아, 그거는 영상에 안 넣을게요. 국물도 너무 많이 넣으면은 설사할 우려도 있어요. 뭐 아무것도 첨가 안 했다 해도 돼지 그 나오는 그 어떤 그 지방 그런 성분이 많이 있으니까 너무 많이 먹여도 설사 우려 있어요. 적당히씩 사료에 타주면은 잘 먹습니다. 잘 먹고 그 뼈는 갖고 들어가지 말어. 저거 봐, 저거 봐, 저. 아이고, 사료까지 같이 먹네. 예, 그 국물을 조금 부어줬거든요, 내가. 그 냄새가 나니까 사료 싹 뭐 같이 먹네. 저거 족발은 조금 두고 먹으려는가 봐. 그 개들 심리가 그런 게 있어요, 여러분들. 조금 더 맛있는 거는 나중에 먹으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있더라니까, 이 개들이. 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